영상을 보기 전 잠깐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해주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백범석입니다. 자, 오늘은 로블록스 브롤스타즈 이 탄을 해보도록 할 거고요. 그러면 오늘도 아직 이 브롤스타즈에 출시하지 않은 신규 브롤러 스킨 직접 또 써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바로 이 로블록스에만 출시한 신규 아이디어 스킨 써보도록 합시다. 가자. 오, 이거 지금 보시면은 데릴의 신규 스킨인데 여러분들 엄청나게 약간 사이보그틱하게 전기 찌릿찌릿이랑 약간 타이어 느낌도 납니다. 예, 요건 과연 게임에서 어떻게 반영이 되었을지 직접 써보도록 하죠. 와우, 이번에 상당히 고퀄리티 나왔고요. 그러면서 와우, 퀄리티 봐봐 여러분들. 로블록스에서 만든 건데 실제 게임에서 이렇게 나오면 굉장히 멋있겠다. 와우, 전기 지나갈 때마다 이런 전기 같은 게 생겨. 그러면서 사이보그 데릴은 oh my god. 자, 그러면 한 무기 써보도록 할게요. 무기는 샷건. 오, 뭐야, 약간 불이 나가는데? 뿅? 평? 오, 이 손에서 약간 불 같은 게 나갑니다. 샷건. 그럼 약간 이게 손이 로봇손이 돼버렸어. 로봇손. 오, 전기 찌릿찌릿. 지나간 자리에다가 약간 전기 잔상 같은 게 남고요. 무기는 샷건이 샷건 그대로, 손에 쌍따발총 똑같고, 궁극기는 참고로 구현이 안 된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아, 이거 궁극기도 구현됐으면 좋을 텐데 말이죠. 저기 앞에 보가 있다. 보 잡으러 가보도록 할게요. 추가! 오호! 바로 한 방에 one kill. 앞에 엘프리모, 엘프리모 막 이러면서 옵니다. 자, 샷건을 뚝배기 깨버려. 뚝배기 깨버려. 데리라! 뚝배기 깨버려! 아! 내가 죽었어. 그러면 이번엔 바로 페니의 또 신규 스킨이 있거든요. 써보도록 할게요. 뿅 들어가 주시고, 여기에 페니의 신규 여름 스킨. 예, 요게 또 로블록스 버전으로 만들어졌다 해가지고 바로 써보도록 할게요. 과연 브롤스타즈 나오면 또 어떤 느낌일지 여기서 미리 체험을 하는 거죠. 와우! 이거 일단은 페니 얼굴 여기다가 대충 붙여놨는데 어, 요거 참 뭔가 뭔가 귀여우면서 대충 만든 것 같고요. 얼굴 이렇게 붙여놓은 게 어, 약간 모자는 살짝 쇼미더머니에 나올 것 같은 그런 모자. 일러스트랑 보면 좀 많이 닮았네요, 모자랑. 그리고 이거 뭐야, 손에는 스프레이. 스프레이가 무기네요. 오. 자, 페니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손에 이런 버블검 총이 아니라, 아, 이게 스프레이도 들고 있고 총도 또 따로 이게 무기로 들고 있네. 가봅시다. 그러면은 가자, 여름 페니. 자, 뒤에 페니 지금 머리카락이 하늘 색깔로 되어 있고요. 저는 진짜 개인적으로 요 스킨이 나와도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여름이 이제 끝나가는데 끝나기 직전에 여름 페니가 나와도 좀 재밌을 것 같은 느낌. 오, 상큼하게. 일단 핑크 색깔 총 바로 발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뿅! 오, 뭐야? 오, 핑크 색깔 약간 약간 그 비비의 궁극기 같은 약간 껌, 껌 공 같은 걸 발사합니다. 오, 요런 식의, 원래는 금화주머니였는데 약간 껌 주머니 같은 거 발사해 좋을 것 같아요. 오, 오, 뭐야, 저거는 여름 제시잖아. 여름 제시, 나 죽이지 말라고! 우리 같은 여름 스킨이잖아. 실제로 진짜 여름 페니 스킨 나와가지고 둘이 같이 쓰면 재밌을 것 같은데. 뽀잉? 빙글빙글 도는데 같이 뭐 티밍 하자는 건가요 여러분?
이 사람 뭐야? 어, 너무 어지럽게 빙글빙글. 우와, 죽여버렸어. 오, 레온, 레온. 레온이야, 레온. 오, 롱다리 레온. 죽어라, 죽어라, 죽어라. 오잉. 오, 레온도 바로 죽여주시면서. 그럼 이번엔 바로 또다시 브롤스타즈 아직 출시하지 않은, 자, 파이퍼의 스킨 바로 써보도록 할게요. 들어가 주시고, 자, 이렇게 엘프 파이퍼, 이 엘프 파이퍼 스킨이 나왔다고 해가지고 바로 그럼 가봅시다. 뿅 들어가 주시고, 와우, 이거 디테일 좋은데? 이것도 얼굴을 대충 만들었는데 나머지 디테일은 굉장히 좋습니다. 예. 일러스트랑 비교해보면은 치마 입은 거랑, 오, 어깨에 갑옷 같은 거랑, 뭐야 이거 무기는 마법 지팡이입니다. 그러면서 오, 마법 지팡이, 뭐 마법을 쓰려나? 자, 바로 써보도록 할게요. 뿅 나가주시고, 뭐야 이거? 아니 마법 지팡이가 아니라 이거 뭐야? 약간 대포처럼 <laughs> 무기를 들고 있는데요? 설마 대포야 무기가? 뭐야 이거 대포 소리인데? 붕. 대포가 나가나 봅니다 여러분들. 어. 근데 실제로 대포가 나가진 않아. 소리만 들리고 대포가 슝 날아가는 게 보여야 되는데 안 보입니다. 어, 제작자분이 그것까지 안 맞는 것 같고요. 어? 전방위 목표물 발견. 로사 로사. 정말 로, 로사 발견했고요. 대포 쏴버려. 약간 지금 선인장 뒤에 숨었거든요 저보고. 너 그거 모를 줄 아니? 어? 거기 뒤에 숨으면 모를 줄 알아? <laughs> 뚝배기 깨지마. <laughs> 귀엽네 요 자식이. 투명대포다 임마. 투명대포. 투명대포. 그렇지. 바로 뚝배기. 파이퍼의 장점을 살려서 원거리로 투명대포로 죽여봤고요. 그러면 이번엔 바로 브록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브록. 브록은 기존에 있는 스킨밖에 없거든요. 기존 스킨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느낌일지. 오, 오 브록 퀄리티 뭐야 이거. 목걸이 목걸이 진짜 이거 약간 쇼미더머니 나올 것 같은 목걸이랑 대포가 <laughs> 겁나 큽니다. 로블록스 버전 되면서. 오, 이거 대포 라디오 라디오 느낌 나게 요거 잘 살렸네. Oh my god. 무기가 겁나 커. 오, 뭐야 이거는. 대포 이펙트 보소. 오, 실제 대포가 날라간다. 슝. 오, 애들 많다. 저기 쏴버려. 가라 대포. 가라 대포. 애들 뭉쳐있는 데다 쏴버려. 퐁. 한 마리 죽여주고. 가라 대포. 퐁. 오, 한 마리 또 죽여주고. 가라 대포. 퐁. 또 한 마리 죽여주고. 아, 니타 니타. 같이 죽자. 같이 죽어. 퐁. 니타 같이 죽어. 같이 죽어. 자멸이다. 퐁. 이렇게 자폭할 수 있어. 자기 있는 데도 쏴버리면. 그러면 이번에는 칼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칼. 가라. 뿅 들어가 주시고. 오, 칼도 이거 새로 나온 호그라이더 칼이 있네. 뿅 들어가 주시고. 과연 어떻게 만들어졌을지. 이것도 무기 어떻게 쓰는 거야? 무기는 호그라이더 망치. 망치 그대로 있고. 와우. 이것도 디자인 보면은 와, 상당히 고퀄리티 잘 만들었는데 여러분들. 호그라이더 칼. 오, 거의 비슷해. 갑시다. 나가 나가 나가주시고. 망치. 오, 망치 뭐야? 부메랑 뭐야 이거? 슝 갔다가 돌아온다? 이렇게 돌아와. 오, 토르 같은데 이거? 뚜베 깨버려 범석아. 슝.
뭐 데미지 들어가는 거 많은 거야. 오, 돌아오는 거 구현한 거 보소. 슝. 이 사람 잠수 같거든요? 뚝배 깨버려. 뚝배 깨버려. 계속, 계속 때려. 그렇지. 무기가 없는 거 같아 얘는. 자, 뚝배 깨버려. 이게 부메랑을 갔다가 안 돌아오기도 해. 뚝배 깨주시고. 지금 제 무기가 세 개 있기 때문에 부메랑 계속 던져. 그렇지. 버그칼이다, 버그칼. 도망치는 거 보소. 야! 그만 도망쳐 임마! 그렇지, 뚝배 깨주시고. 와, 이거 퀄리티 봐봐. 어, 바퀴 날린 거 보이십니까? 지금 바퀴랑 이거 호그라이더 돼지 그거 표현한 거거든요? 바퀴랑 어금니랑 돼지 꿀꿀이 뒤에 꼬리랑. 어. 그러면 이번에는 포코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포코 어떻게 나왔을지 들어가 주시고, 이게 이제 기존의 포코고 이게 포코 스킨인데 원래 여기 이미지가 있었거든요? 사라졌어. 뿅 들어가 주시면은 이게 사랑꾼 포코 스킨이죠 여러분들. 사랑꾼 포코. 오. 지금 비교해보면 요것도 굉장히 고퀄리티로 잘 만든 것 같고요. 얼굴 봐봐, 얼굴. 이건 좀 얼굴 좀 고생해서 만들었네. 입에 장미 물고 있는 거 똑같고. 자, 무기. 무기 같은 경우는 요런 식으로. 오. 기타도 상당히 디테일 있게 만든 것 같은데 바로 나가 써보도록 할게요. 뿅 나가주시고. 자, 어떻게 무기가 나갈지. 오! 사이보그 셸리다. 지난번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일 탄에서 보여드렸던. 뭐야 이거. 얘, 얘도 총이 나가는데 샷건이? <laughs> 여러분들? 야, 이 샷건이 나가 봐봐. 바닥에 쏘볼게요. 샷건이 나가. 노래소리 난다. 근데 기타 소리 봐봐. 잘 들어봐. <laughs> 아니 그 사이에 죽이냐. 오, 같은 포코 만났다. 띵 띵 샷건 샷건. 때려 때려. 띵. 죽어라 죽어라. 띵. 뚝배 깨주시고. 요런 느낌. 음악 소리는 나는데 음표가 날아가는 게 아니라 실제 총을 쏴버리네요. 여기 기타 안에 총을 숨겨놨어. 그러면 이번에 한번 마지막으로 이 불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어떤 느낌으로 나왔을지. 불 보면은 지금 빨간 색깔이랑 파란 색깔, 색깔 바뀐 스킨도 있는데 요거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요거는 제가 브롤스타즈에서 못 본 스킨이라서 오, 파란 색깔 색깔 바꾼 것도 있네 여기. 오, 이것도 얼굴 대충 만들었네. 이거 이미지 또 붙여놓은 거 봐봐. 이거 이미지 붙여놨어 이거. 아, 얼굴, 얼굴 만들기가 귀찮은가 봐요 이분이. 자, 옷 같은 건 숫자 공공 써있고 숫자 공. 참고로 여러분들, 이 불에 이 옷에 숫자 영이 써있는 이유가 왜 그런지 아십니까? 이 영영? 이 영영이 황소의 콧구멍을 나타내는 거야. 예, 진짜입니다 이거.
응, 아니야.
물론 저의 뇌피셜이지만, 자, 봐, 무기. 무기 같으면 이거 럭비공 요런 식으로. 오, 무기 구현 굉장히 잘 됐고요. 이 럭비공에 요런 총이 숨겨져 있죠 실제로도. 자, 바로 오, 사이보그 데릴. 아까 내가 썼던 거 바로 뚝배 깨고, 오, 한방에. 와우. 근접해서 굉장히 센 불을 그대로 만들어 온 것 같네. 여기서도 굉장히 셉니다. 한방에 뚝배기. 총이 갑자기 안 나가가지고 이번에 색깔 바꿔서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나가! 뿅! 나가주시고 딱 색깔만 바뀌었네. 빨간 색깔은. 앞에 파이크 두 명 발견했거든요 여러분들. 잡아주도록 할게요. 깔끔하게. 요 녀석들 귀여운 자식들 둘이 티밍한 것 같은데 둘이 같은 파이퍼라서 티밍했냐? 한 명 뚝배기 깨주시고 퐁.
퐁, 퐁, 뚝배기, 퐁. 두리안 같은 걸 들고 있네 얘는. 그렇지, 뚝배기. 와우, 여기서 굉장히 세다니까 불이. 자, 그럼 오늘은 이렇게 해서 로블록스 브롤스타즈 이 탄 같이 해봤는데요. 만약에 이번 영상이 좋아요가 추가로 천 회를 뛰어넘는다면 제가 또 신기한 로블록스 브롤스타즈 찾아가지고 삼 탄으로 돌아오도록 할 거니까요. 이번 영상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럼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 여기까지. 뿅!